미국의 사업가 척 피니는 세계 최대 규모의 공항 면세점인 DFS 공동 창업자로 억만장자가 되었지만 지독한 구두쇠로 유명했습니다. 값싼 전자시계를 차고 다니고 비행기는 이코노미석만 고집하고 개인 자동차도 없으며 집은 임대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고 항상 허름한 식당에서 한 끼를 해결했습니다. 그의 별명은 부유하고 냉철하고 돈만 아는 억만장자. 그러나 척 피니 회사가 회계조사를 받던 중 수십억 달러의 거금이 어려운 이웃을 위한 기부금으로 나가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자랑하지 마라. 받은 이의 부담을 덜어주고 싶다면 절대 자랑하지 마라.
어머니에게 이렇게 교육받아온 척 피니는 지금까지 자기 재산의 99%인 9조 5천억 원과 죽기 전에 마지막 재산 80억마저 기부하고 2023년에 사망했습니다. 마지막까지 그는 임대 아파트와 14,000원짜리 시계를 차고 살았습니다. 척 피니는 바로 빌 게이츠의 롤모델이며 그는 평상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유한 죽음은 불명예스럽다.